인천 남동을의 이훈기 의원입니다. 그 제가 케이티 사태 관련해서 그간의 상황을 지켜보고 지난 구월 십구일 날 과방위원들이 그 현장도 갔었어요. 그리고 오늘 질의를 보니까 저는 이런 확신이 들어요. 케이티가 특히 서버 관련해서 서버 관련해서 조직적으로 증거 인멸을 하고, 저는 케이티가 조직적으로 범죄를 저질렀다고 확신이 가요. 오늘 보면 조직적으로 은폐를 위해서 조직적인 범죄를 케이티 대표를 포함한 상층부에서 저질렀다. 이게 오늘 제가 생각하는 결론이에요. 하나하나 볼게요. 칠월 십구일 날 키사에서 케이티 해킹 제보 통보를 했어요. 처음으로. 그리고 이십일일 날 케이티에서는 침해 사고 흔적이 없다고 그랬어요. 이게 시작이에요. 일단 확인된 거에서 여기서부터 문제가 있었고, 제가 보기에 가장 심각한 거는 서버 폐기예요. 서버 폐기에 대해서 처음에는 팔월 일일 날 폐기했다 그랬어요. 그랬다가 구월 십구일 날 저희 과방위원들이 방문했을 때는 팔월 육일하고 팔월 십삼일 날 폐기했다고 말을 바꿨어요. 그리고 그 후에 자료로 확인된 것은 소프트웨어는 팔월 십이일에서 십이일, 하드웨어는 팔월 십이일 이렇게 또 폐기된 걸로 나왔어요. 그렇지 않아요? 그 대표님 얘기해 보세요.
네, 그렇게 됐습니다.
세 번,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서버 폐기에 대해서 세 번이나 말을 바꿨어요. 이것을 국민 누가 믿겠어요? 케이티에 대해서 이렇게 세 번이나 말을 바꾼 거는 증거 인멸을 위한 조직적 은폐고 범죄예요. 맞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확인에 뭐 어쨌든 부적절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케이티라는 기업이 여기 에스케이티도 청문회를 두 번이나 했어요. 그리고 전체에서도 질의를 숱하게 했어요. 의원들이. 에스케이티는 이 정도는 아니었어요. 케이티가 한때 국민기업이고 가장 큰 통신사인데 너무나 황당하고 창피해요. 그리고 제가 구월 십구일 날 현장 갔을 때 뭘 느꼈냐면, 아, 대표이사를 비롯한 저 임원들 도대체 뭘 하는 건가? 뭘 알고 있나? 서로 의사소통이나 하나? 어떻게 조직이 저 정도 수준인가? 참담함을 느꼈어요. 근데 가면서 이게 더 심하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건 조직적 증거인멸이고 범죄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지금 케이티의 행태가. 그 김영석 대표, 그 조직적 은폐, 은폐 인정합니까? 서버 폐기에 대해서 은폐한 거 인정합니까?
어, 여러 처리 과정에서 뭐 좀 부적절하거나 또는 또 부족한 거나 이런 점이 많았지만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뭐 조직적으로 또 은폐의 의도는 뭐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모르겠어요. 은폐로 보여요. 그리고 조직적 범죄로 보인다고요, 지금. 그 과기부 차관님.
네.
원래는 서버 폐기했다 그랬다 지금 백업 로그 뭐 확인했다 그러잖아요.
네.
그 부분도 사실 구월 십구일 날 저희가 갔을 때는 폐기해서 없다 그랬어. 우리 과방위 내에서도 포렌식하거나 이게 밝히기가 힘들다고 얘기했는데 뒤늦게 얘기했는데 우리가 구월 십구일 날 갔을 때 이미 알고 있었는데 폐기하고 없다 그랬잖아요.
네.
그 잠깐 저희 차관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기에 대해서.
그 사실관계 뭐 은폐나 그런 고의적으로 그런 부분이 있는지는 저희가 명명백백하게 밝혀서 책임 소재를 분명히 따져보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서버로 서버 로그 백업이 확인돼 갖고 이제 그 사고 경위나 밝히는 데 도움이 좀 많이 되겠습니까? 그럼?
네네, 지금 그 로그 분석 중에 있습니다.
예. 언제쯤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
날짜를 정확하게 말씀드리기는 뭐합니다만 최대한 빨리 신속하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저 김영석 대표, 그날 저희가 갔을 때 왜 이거 로그 백업 확인하고도 왜 거짓말을 시켰어요, 그날?
어, 그날 하여튼 뭐 이게 갑자기 오시게 돼가지고 저희들 하여튼 그 보고 뭐 준비하고 등등 하는데 경황이 없었던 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때에 예, 그래서 그 했어야, 지금 생각하면 했어야 되는데 아마 깜빡해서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대표님, 경황이 없어서 그 정도밖에 못하면 대표 자리 당장 때려치고 나가세요. 그 정도 수준이면 거기 앉아, 앉아 계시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얘기해 보세요.
예,
경황이 없어서 그 정도를 얘기를 못한다? 그리고 그 뒤에 있었던 부문장 그런 분들도 똑같은데 다 옷 벗고 나가세요, 케이티에서. 아니, 케이티 수준이 그 정도예요? 김영석 대표님, 시중에는 김건희의 낙하산으로 왔다는 얘기도 있어요. 낙하산으로 와서 조직 장악도 못하고 실, 그 전문성이 떨어지는 거 아니에요?
뭐 낙하산 그런 얘기는 뭐 제가 어, 듣긴 했습니다만은 뭐 저는 그건 뭐 제가 뭐 잘 모르고 또 관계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아니, 저는 십구 일 날 갔을 때 그 상황을 지금도 생각하면 여기 있는 과방위원들이 다 우롱당하고 있을 수 있는 일이에요, 그게? 여기 많은 의원들이 그날 케이티 광화문 본사도 아니고 또 서초동인가 그쪽까지 오라 그래갖고 비 오는 날 의원들이 길에서 한두 시간씩 하-, 소-, 시간 뺏기면서 다 갔어요. 근데 결국 거기서 그런 거짓말을 하고 그 대표직 사퇴하실 생각 없어요?
그날 오셨을 때 저희들이 그 십구 전날 십팔 일 날 에, 백업 로고가 존재한다는 것을 알았지만 그날 보고하는 과정에서 뭐 저희들이 이게 없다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고 그때 그런 얘기 자체가 없었던 걸로
아니, 잠깐만요. 그 중요한 얘기를 의원들이 갔을 때 그럼 이런 일이 있어서 확인 중이라든가 얘기를 했어야죠. 폐기했다고 얘기하고 폐기 날짜도 틀리, 틀리게 얘기했잖아요, 지금.
그날 어, 말씀 못 드린 거 정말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그 저는 이 정도면 그 대표님하고 여기 그
네, 하겠습니다.